여러분 안녕하세요. 재외동포 칠백오십만 시대 OK인사이트의 한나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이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닷내음이 물씬 풍기는 인천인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인천에 와 있는 이유는 우리나라 이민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인천이 우리나라 이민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도시인데 또 이렇게 혼자 알아보려고 하면 조금 외로울 수 있으니까 오늘은 특별한 친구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들어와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필리핀에서 한 십이 년 정도 네, 거주했던 재외동포 출신이고요. 한국에는 한 칠 년 차 지금 거주하고 있는 대학생 김종헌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종원님 오늘 이렇게 저와 이민 역사 투어를 함께 해주실 건데 네. 인천이 우리나라 이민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도시인 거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전혀 몰랐습니다.
인천에 좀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저는 사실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 저희 학교가 인천 송도에서 이렇게 일 학년 동안 생활을 하도록 되어 있어서 일 학년 때 친구들이랑 인천 송도에서 지내면서 많이 놀기도 하고 밤에 송도 바다도 가보고 그랬었는데 뭐 그 이후로 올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다시 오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새롭고 기대가 됩니다.
어, 그래도 저보다는 조금 더 친숙하시겠네요.
네, 뭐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믿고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저는 인천문화관광해설사 김경애입니다. 네, 저희 박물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저희 이 인천 이민사 박물관 사실 저는 처음인데요.
네.
종원 씨는 어떠세요? 좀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 저도 처음입니다.
아, 그러셔요?
네.
예.
이렇게 이민사 박물관에는 주로 좀 어떤 분들이 이렇게 좀 방문을 하시나요?
아, 네. 저희는 어린이집, 유치원, 뭐 초중고 학생들, 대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관광객들, 특히 해외 그 이민 가셨던 분들의 후손들도 어, 그런 발자취를 찾고자 저희 박물관에 종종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나라 이민의 역사에 대해 좀 간략하게 요약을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저희 이 층부터 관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바로 가보시죠.
네. 예, 혹시 인천 와보셨나요?
어, 와본 적은 있지만 이제 많이 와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군요.
저도 조금만? 네.
예, 인천은 바다가 있는 도시잖아요.
맞아요.
삼국시대부터 인천은 중국과 교역을 하고 능어대라 그래서 거기에서 중국을 오갔던 무역항이었습니다. 어, 그런 무역항이었다가 이제 조선이 개항하면서 어, 인천이 부산 원산에 이어서 세 번째로 항구를 개항하면서 가까이는 중국, 일본, 또 서양 사람들과 배가 들어오면서 무역뿐만이 아니라 문화, 문물이 교류되는 도시예요. 그래서 국제도시 인천이 되고 많은 또 변화를 겪게 되는 곳이 바로 인천입니다.
혹시 인천이 바다를 접해 있는 도시라서 그런지 그래서 이제 무역이 항상 좀 활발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지금도 인천을 통해서 또 자동차라든가 철강이라든가 많은 물품들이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구나.
혹시 최초의 이민 간 곳이 어딘지 기억하시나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민 간 곳이요?
네네.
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네네.
바로 하와이 아닌가요?
아, 예, 맞습니다.
오, 제-
예.
네, 사, 어, 잘 알죠?
제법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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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사실 제가 이제 OK인사이트 첫 촬영 때 아. 그때 이제 하와이 연가 영화 소개를 하면서 그 내용을 알게 됐거든요.
네네. 그러시군요. 배를 타고 저와 함께 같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네.
예, 제물포에서 어, 일본으로 갈 때는 현해환이라는 일본 배를 타고 가게 되고요. 일본에서 신체 검사를 해서 열아홉 명 정도 탈락하고 나머지 인원들이 이제 갤리코라는 배를 타고 옵니다. 이 배의 모습을 지금 만들어 놨고요. 그 당시에 이민 갈 때 이민자들의 이제 여행 가방이라든가 쌀, 곡식도 가져가고 당시에 사진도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민자들의 이제 배 안의 모습이고, 저희가 이제 갤리코를 타고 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곳에 이제 갤리코 모형이 있습니다. 어, 이민 갔을 때 타고 갔던 배의 모형입니다. 갤리코라 그래서 예, 배의 모형을 전시를 해놨고요. 이 갤리코라는 배는 최초의 이민뿐만이 아니라 그 후로도 총 여섯 번에 걸쳐서 이민자들을 싣고 갔던 배고요. 이민 가서 도착을 해서 하와이 여러 도시로 이제 또 노동자들이 분산을 하게 되거든요. 예, 종원 씨, 한난 씨, 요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 혹시 아실까요?
사탕수수 나무 아닌가요?
어, 예, 맞습니다. 옥수수 나무랑 좀 비슷하고요. 설탕의 원료가 되는 바로 사탕수수 나무입니다. 사탕수수밭의 노동자의 모습이고요. 우리 이제 옆으로 이동하시면 또 노동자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곳은 노동자들의 숙소입니다. 결혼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나무 집에서 생활을 하고 하루에 고된 노동을 마치고 휴식도 하고 이제 식사도 하는 모습이고요. 아까 제가 배에 갈 때 곡식도 가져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곡식 같은 거 채소도 재배하고 이렇게 또 된장도 담그는, 예, 이렇게 우리의 음식을 또 먹고요. 사탕수수 나무를 베었고, 예, 또 공동생활을 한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노동자들이 몇 년 동안 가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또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예, 뭘까요?
혹시 사진 신부라고 들어보셨나요?
기억나는 것 같아요.
전 처음 들어봐요.
아, 예.
사진신부.
어, 그러세요?
네.
어, 몇 년 동안 열심히 사탕수수밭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결혼 적령기가 지난 거예요. 결혼을 해야 되는데, 어, 고국에 있는 신부들이랑 결혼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보내서 이 열세 살, 열네 살 어린 아가씨들이 사진을 보고 사진을 들고 하와이로 가서 결혼을 하게 되는 게 바로 사진 신부입니다. 가서 보니까 아버지같이 나이도 많고 그랬지만 어쨌든 결혼을 해서 열심히 가정을 꾸리고 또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으니까 사탕수수밭에서 일도 하고 빨래도 하고 바느질도 하면서 그 성금을 모아서 고국을 독립을 위해서 이렇게 후원을 했던 그런 또 모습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정말 사진 신부라는 게 사진만 보고 결혼을 결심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든 일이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대단한 모험이죠. 그 사진 신부들은 그곳에서 개척적인 삶을 살고 또 나라가 어렵다 보니까 독립자금을 보내서 나라를 되찾는 데 많은 노력을 했던 곳이 바로 사진 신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기여를 하셨네요.
대단하신 분들.
네네네. 어, 대단하시죠?
네.
예, 그러면 저희 일 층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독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무슨 뜻이에요?
네. 어, 독일로 파견을 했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파독.
네, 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독일에서 이제 우리 정부에 요청을 하게 되면서 간호사, 광부 이렇게 파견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경제 원조를 또 차관을 얻게 되고 그러면서 광부 한 팔천여 명, 간호사 만여 명이 예, 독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당시에 사용했던 물품들인 건가요?
네네, 네.
어...
광부들이 갱도 안에 들어가잖아요. 실제로 오백여 명이 모집을 하게 되는데 장성광업소에서 한 이 주간 실전처럼 훈련을 해요. 갱도에 들어가서, 어, 탄광에서 이제 석탄 캐는 것도 훈련을 하고 단 한 명도 포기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에 거쳐서 한 오백여 명이 파독 광부로 예, 일을 하러 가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신었던 신발이라든가 장비들의 모습을 이렇게 전시, 보실 수 있게 전시를 해놨어요. 네, 그러면 저희 또 일본이라든가 중국, 러시아 이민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
예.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곳은 일본 이민자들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곳인가 봐요.
아, 네, 이곳은 일본에 대한 이야기들이고요. 어, 초기에는 우리 공부하러 유학 갔던 유학생들 중심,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 징용으로 이렇게 끌려갔던 분들이 해방 후에 돌아온 사람들도 있고 돌아오지 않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분들이 이렇게 후손들, 또 현재 일본에 이제 많은 재외 동포들이 거주를 하고 계시거든요. 일본인들이 이제 그 차별 대우를 또 이렇게 견디면서 민족 교육이라든가 국어 교육 같은 것도 하고, 그래서 저희 박물관에서는 재외동포 자이니치라든가 그 후손들의 교육에 관한 또 전시, 우토로 마을 전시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일본에서 우리 동포들의 삶을 볼 수 있는 사진과 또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예, 저희 쪽으로, 예, 중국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예. 예, 중국은 우리 국경과 굉장히 가까운 곳이잖아요. 초기에 유이민이라 그래서 강을 건너서 농사를 짓고 다시 건너와서 또 이렇게 지내다가 가을에 추수하러 가고 그랬었는데, 어, 아까 하와이 한인들이 독립자금 보내서 나라를 찾을 수 있게 많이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거기 기금도 보내고 그러면서 해외에서 중국에서 이제 많은 독립운동을 하시고요. 그곳에서 실제로 이제 이렇게 명동촌이라든가, 혹시 윤동주 선생님 아시나요?
어, 그럼요.
예, 예, 그런 분들, 후손들, 이래가지고 이런 자료들을 전시를 한 곳이 바로 여기 중국이고요.
네, 알죠.
러시아 한인 이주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현재 저희 박물관 지하에서는 고려극장이라 그래가지고, 예, 이민 특별 전시를 하고 있어요. 예, 러시아도 어, 우리 독립운동하면서 홍범도 장군이라든가 그곳에서 생활하고 많은 독립운동을 했었고, 특히 좀 가슴 아픈 일은 천구백삼십칠 년도에 어, 십칠만 명의 많은 사람들이 밤에 이렇게 기차에 태워져서 이주를 하게 되고 그곳에서 황무지 같은 거 개간하고, 어, 개척자적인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후손들 또 영주 귀국을 해서 지금 연수구에 가면 함박마을이라든가 안산에 또 전라도 광주에 이렇게 고려인들을 위한 이런 정착촌도 이렇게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오니까 네. 지난번에 제가 중앙아시아 거리에 갔던 게 기억이 나네요.
아, 그러세요?
혹시 가보셨나요?
예. 예, 중앙, 예, 가봤습니다. 동대문 쪽에는 자주 가는 편이에요.
그때는 제가 이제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친구들과 함께 했는데 아, 여기 이 얘기를 들으니까 그 친구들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나네요.
네네네. 네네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민 가고 또 그곳에서 굉장히 어렵고 척박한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고 그래서 이동극장처럼 이제 극장도 하고 서로 교류를 하고 이제 그런 전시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러시아 한인 이주가 이제 위주로 간략하게 홍범도 장군을 비롯해서 연해주에서 독립운동 후원하셨던 분들, 활동하셨던 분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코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저희 박물관 둘러보면 어떠셨나요?
아, 너무 좋았어요.
저 너무 좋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박물관을 둘러보시고 느끼신 점이라든가 소감을 적어보는 코너입니다. 그래서 우리 종원 씨, 한나 씨 여기다가 어, 관람한 느낌, 소감을 좀 적어보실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한국 이민, 이민사 박물관에 와서 설명도 듣고 자료도 보니까 너무 좋았는데요. 종원 씨는 좀 어떠셨어요?
아, 저는 사실 너무 좋았던 게 아, 나라가 정말 어려울 때 경제적으로 어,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하와이나 뭐 독일이나 <laughs> 정말 보이지 않는 곳이잖아요. 그런 데들에서 정말 우리의 선조들이 정말 고생을 해주시고 그래서 이 나라가 이렇게 되었구나, 경제적으로 설 수 있었고 저도 지금의 것들을 누릴 수 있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너무 자랑스럽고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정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과 함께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기억에 쏙쏙 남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이제 다음 코스로는 어디를 가야 좋을까요?
우리나라 이민의 역사가 담겨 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십 명이 이민을 갔었다고요. 이곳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어디일까요?
무슨 교회였지 않나요?
네,
내리교회.
아, 내리교회 맞아요.
예, 예. 어, 월미도에서 한 이십 분이면 동인천 가까운 곳에 내리감리교회가 있으니까 꼭 방문하셔서 또 이민의 역사를 한번 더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그렇다면 또 저희가 안 가볼 수 없겠죠?
네.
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